그거 엄마 건데? 엄마 나중에 꽃 하나씩 달라 그래. 수빈이는 근데 멋진 공룡이 있잖아. 대신에.
공룡?
수빈이 시방에는 공룡 있잖아.
나는 공룡이야, 젤리야, 젤리야. 이거 어떠던데?
차 없어졌지?
응.
차 어디 갔어, 우리 차?
우리 다 가버렸어.
우리 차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수빈아, 우리 차 어디 갔어? 어떡해?
어떡하지? 아빠 안 닫아도 돼요.
뭐라고?
아빠는 치킨에서 갈 수 있잖아요.
아니야, 우리 좀 걷다 갈까? 좀 걷다가 가자. 그러면 좀 걸어야 돼, 아침에. 이렇게 바로 안겨가면 안 좋아. 좀 걸어야지.
자동차야, 자동차야, 어디 있니?
수빈아,
나는 이거 심을 신었다.
신발 신어서 기분 좋아?
이렇게 찾아.
우와! 덜컹? 천천히 앞에 보고 문 열고. 잠깐만, 수빈아, 잠깐만.
차주님이시구나.
여기서 보시고 빼드릴까요?
아, 네.
추우니까.
네.
우와, 수빈아, 소미차야.
세차야, 수빈아.
응. 진짜지? 거짓말 아니지?
자,
바로 뜯어드려요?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뜯죠? 여기서 뜯으면 좀 민폐인가요?
아, 괜찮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뜯어드리죠.
그렇게 뜯으시면 조금 어렵고요.
네.
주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예.
네. <laughs> 도움이 안 됐네?
수빈아, 조심해야 돼. 준솔아, 넌 이런 거 뜯으면 되겠다. 이렇게 뜯는 맛이 있거든.
너무 잔잔바리 시키는 거 아니야? 이거 뜯어봐. 뜯어.
뜯어봐. 이것도 뜯어야 돼.
너 또 뜯을 수 있는 거 엄마 찾아볼게. 수빈아, 일로 나와보래.
잠깐만.
여러분, 이게 여기 붙어있는 것 같아. 여기 oh my god!
응.
해도.
Oh my god, 됐어?
응.
아이고, 어디?
이거 봐. 엄마 신발 위에 무지개.
와! 너무 내가 있네? 무지개 색깔! 무지개 색깔!
알았어. 수빈이 또 뜯어줄 수 있는 거 뜯어줄게, 엄마가. 수빈아, 일로 와봐.
이건 떼도 되는 거 아닌가?
들어가 있어요.
아, 다른 아닌데.
구성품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됐다.
들어가고 싶다?
잠깐만, 수빈아.
들어갔어. 엄마가 색 골랐어. 이쁘지?
떼야 될 게 많아, 수빈아.
색깔 이쁘지? 엄마가 골랐어.
엄청 떼야 될 게 많대.
뜯을까?
주황색이네.
네.
주황색이요.
껴있죠?
주황색.
주황색이야? 어디가?
여기.
아, 이렇게 알았어.
에이, 떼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수빈아.
네.
아, 네. 거기서 안 되네.
뒷사진 한번 봐도 돼요?
네.
네.
뭔지 모르겠다. 그냥 네 했어.
<laughs> 헤드레스트요. 잘.
아, 요렇게 까는구나.
아하.
이렇게 평소에 이용 안 하실 때 이렇게 덮어놓으면 돼요.
아, 네.
그리고 이용하시면 어차피 올라오니까 그 상태로 그냥 다시 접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이것도 있어요. 아웃도어 패키지여서 요거 지금 설치 이것도 같이 할까요?
그게 뭐예요?
여기 위에 덮는 거예요.
왜 덥지?
아, 이게 없을 때 이제 짐 싣고
여기 트렁크 공간 안 보이게.
아,
그거 널어 놓을 때.
네, 짐 싣고.
아하.
아예 접어 놓으실 거면은 지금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아하.
이렇게 해서 당겨서,
아, 걸어주는 거구나, 여기.
네, 여기다가 거시면.
네.
얘는 뭐예요?
어떤 거요?
예.
이거 타이어 키트입니다. 혹시라도 타이어 공기압 빠져가지고 못 쓰시게 되면 요걸로 꽂아서 직접 타이어 바람 넣으실 수 있는데, 거의 뭐 펑크 난 거면 그냥 보험사 부르는 게 <laughs> 빠르길 수 있습니다.
네. 그쵸? <laughs> 맞습니다. 네.
저는 애기들 틀고 바람 느꼈어요.
<laughs> 그런가요?
아, <laughs> 좋다.
네.
여기에는 우산이랑 키트들 여러 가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열어보시면 재밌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차량 사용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요 삼각대, 네, 사고 났을 때 뒤에 이제 열어두는 건데 여기 있습니다.
아, 사고 났을 때 이제 뒤에. 아, 여기 있구나.
네, 다 이게 자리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 그렇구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딱 해놓은,
여기는 이렇게 닫는 거구나.
이렇게 누르면은 다시 멈추고요.
한 번 더 멈추는 거구나.
네. 그리고 이걸로 누르면 내려오면서 차 문까지 같이 잠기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살짝 내려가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 삐삐 소리가 납니다.
아, 새도 네.
그러면은 그대로 이제 앞으로 올라오면 설정이 될 거예요.
아,
내리고. 오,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왜 작지? 이게 현대자동차에서 준 거라서 작을 수가 없는데?
이게,
세탁할 때 쓰시라고.
근데 이게 보면, 아닌가? 내가 잘못 보나? 이게 또 왜 높은 것 같지? 크기가?
기분 탓 이게 일이 안 나려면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차가 저거는 시트가 내려가 있어서.
아, 그렇구나.
네, 기분 탓입니다.
그렇구나.
뒷좌석인 것 같...
오, 야 잘한다 너. 심한 거 보여줄까?
아, 뒷좌석이네.
아, 뒷좌석인가요?
네, 뒷좌석은 사이즈가 맞네.
해야 돼.
이거 안 주거든요, 원래.
아, 그렇구나.
이걸, 네, 저희들도 그래서 방금 전에 봐도 되냐 그러잖아요.
아.
차량 일단 밖으로 빼서 시동 걸어가지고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문 내가 닫을게.
아, 왜죠? 그럼 소리 다리.
내가 할게.
하세요.
아, 네.
네, 안내해드릴게요.
또 이제 뜯어. 안
자, 키고요.
네.
네. 손잡이 아래 부분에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네, 거기요.
요거, 네.
차량 시트 포지션을 일단 마음에 드시는 대로 설정하시고, 마음에 들다고 하시면 세트을 누르고, 한 번 더 누르고 1, 그 옆에.
네. 네. 네.
네, 1일 때.
이게 1인가? 아, 1이구나.
네, 이렇게 보면 저쪽 위쪽으로 버튼은 네, 사이드 미러의 좌우 조절하는 곳, 아래는 잠금, 창문, 그리고 차일드 락.
아, 네. 아, 잠금, 창문.
뒷좌석에서 창문이나 문 못 열게끔 막아주는, 네, 눌러 놓으시면 밖에서 열어주지 않는 이상 아무것도 열 수가 없고요.
아, 아,
또 사이드 그쵸, 사이드 브레이크.
아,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걸로 잠그는 거구나.
네, 네, 당기는 거고 미는 거고. 그런데 안전벨트 매고 출발하시면은, 그러니까 주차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에 밝기 조절하는 곳이고요.
아, 네.
조명 밝기. 그리고 요거는 차량 오토 스탑이라 그래서 정차 중에 시동 꺼주는 기능입니다.
네. 아, 멈추면은 시동 꺼졌다가 다시 출발할 때 시동 켜지는.
네네네, 맞아요. 요게 차체 제어 장치라 그래서 눈길이나 진흙길 빠졌을 때 아니면 이용 안 해요.
네. 아, 네.
차량의 구동력을 각기 제어해가지고 직접 컨트롤 하겠다는 건데, 안전사양이니까 혹시라도 저쪽에 불 들어와 있으면 무선 충전 시스템
네. 네.
그냥 USB가
전석, 후석 둘 다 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요.
네.
괜찮아?
아니야, 이거 뭐 다시 유튜브 있으니까.
네. 앞차와의 간격 조절해주는 기능, 크루즈 컨트롤. 앞차랑 간격 조절해주는 거 알아서 켜지는데 4단계로 조절하라고 있는 거고요.
아, 네.
차선 유지 보조입니다.
아, 네.
여기
요거 뭐 이거 바뀌고 하는 거는 따로 없는 거죠?
있습니다.
아, 이거 아직 안 갔구나.
드라이브 모드, 네, 지금 드라이브 모드 쪽으로 아직.
네. 아, 네. 다운 안 받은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다운 그냥 제네시스 그냥 connected라고 써주세요.
어떡해야죠?
이게 어쩌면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왜요?
이게 제가 그 옛날에 해외에 있을 때 그 같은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저 처음 봐가지고 저도.
전에 한번 했는데 안 됐었거든, 이게.
아, 계속 해보셨는데 이게 안 바뀌어요?
<laughs> 네, 안 바뀌어서
왜 다 이게 뭐야?
안 뜨는 게 있더라고요.
아니면은 이거 connected 링크를 보내드리면 되려나?
아니, 이거 그렇게 하면은 국내에서 사용할 수 없는 앱이라고 라서.
다운로드 링크 그렇게도 안 돼요? 아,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라는 거 안에는 차량의 무선 업데이트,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도 있고 이런 다른 기본적인 차량 업데이트 관련해 가지고 다, 네, GPS로 인터넷으로 수신받아서 하시는 거라서 있어야지만 그걸 다 누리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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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됐어요?
어.
이거 맞네?
네, 맞아요, 맞아요.
진솔이 잘하네?
나 그럼 다 잘하잖아 원래.
최고시네요.
근데 오빠 이렇게 됐어. 괜찮지?
그럼.
수빈이야 지갑 다 이렇게 해놨어.
괜찮아.
열기 해주시고요. 개정 국가가 그렇게 돼 있으면은 어플도 안 되나 봐요.
네? 안 되는 게 많아요. 막 근데 그냥 그러려냐고 살고 잘 그냥 저도 뭐 상관없으니까.
아, 네.
썬루프.
<laughs>
<laughs>
했어?
끝이야, 뭐야? 끝이야. <laughs> 이 버튼을 누르면 고객님께 먼저 전화를 하는데 전화가 안 되시니까 요걸 누르신 거잖아요.
네. 네네.
전화 안 받으시면 그 즉시 차량 GPS 위치로 긴급 출동반을 보냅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혹시라도 긴급 조난 상황이 있으시면은 요거 누르시면 되고요.
네. 네.
잔액 확인, 음량 조절,
네.
문 열렸을 때만 열리는, 키 켜지는.
아, 네.
5,000km면은 이제 차량이
내가 걸어놨어.
아, 오케이. 내가 나중에 이거 할게. 넣을게. 응. 내가 넣을게.
들어가요?
요거 넣은 다음에 하셔야 돼요.
<laughs>
<laughs>
잘했어. 그래도 잘했어.
잘하셨어요. <laughs> 네.
열심히 했는데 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네, 다 네.
잠깐만요.
네, 혹시나 또 모르는 게 있으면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제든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고 문자 주시고 다 괜찮아요.
네.
주말에도 괜찮아요.
아휴.
난 공룡이야.
수빈아, 아빠 안 무서울 것 같아? 아빠 진짜 무서워서 그래.
이건 공룡이는 우리 친구야.
와, 이거 봐. 옆에 다 할 것 같아서 아빠 그러지. 수빈아, 잠깐만. 아빠 근데 운전을 못하겠어, 운전을. 수빈아, 아빠 땀나잖아. 야, 운전하는데 이렇게 땀이 난다고? 아, 씨. 진솔아, 내려서 뒤에 봐봐.
왜?
아니.
<laughs>
엄마, 이거 우리 집이야?
잠깐만, 내 지금 도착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진솔아.
고양이였네.
썬루프 닫아.
아, 썬루프 맞아, 진솔아.
고양이였네. 응.
그리고 파킹.
고양이.
오빠, 운전 실력 거진 난데?
어? 진솔아. 진솔보다 심각할 수 있어.
브레이크에 올려놓고 시동 끄고.
뭐야?
자, 했어.
엄마, 엄마.
응?
큰일 났네.
저 엄마 신어도 돼요.
사이드 잠그고.
응, 내가 발 신겨줄게.
지금 땀나거든, 나? 참고로.
아, 개요. 두 개요. 엄마 두 개요. 두 개요.
뭐해?
아?
뭐해?
진솔아. 차 괜히 바꿨다. 이렇게 피곤. 아. 됐어? 뚜껑 닫아봐. 집에 가서 먹어, 이제. 집에 마음껏 흘려도 먹어도 돼.